끝말잇기 배틀 해보겠습니다. 황규연 티비님과 빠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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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라 빠빠빠빠빠 빠프로 빠빠빠빠빠빠라따 빵! 끝말잇기 배틀 시작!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나이스!
그럼 누가 먼저? 네가 먼저 하는 거야?
바로 기러기.
끝. 응?
기러기.
기린.
린. 아니야. 린. 린. 린스 볼.
어?
린스 볼.
볼링.
링. 링. 링으로 시작하는 거야.
링, 링, 링. 링, 링, 링. 볼링, 볼링.
링컨.
컨디션.
션. 션. 이거 반전인데? 션. 션.
션, 션, 션. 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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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션.
션.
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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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션. 이야기해보세요, 빨리. 션.
션으로 현으로 해도 되나 이거?
션.
션. 션. 션.
영어 해도 돼요. 영어.
션.
네.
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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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션으로 션. 션. 션.
어, 카운트 들어갑니다.
션. 션.
쓰리,
션. 션.
투, 원, 제로.
션. 아. 아.
어, 승리.
그러면은 일 대 영.
오늘의 승리는 한규현입니다.
그다음 아직 아니에요.
음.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자,
이제 몇 판 더 있습니까? 몇 판?
백 판.
아, 백 판은 너무한데요. 어, 딱 오 분, 삼십 분 되면은 끝내는 걸로 합시다. 야, 가위바위보.
음, 육이 되면요?
그렇죠.
아, 너무하네요.
아니죠.
아, 백 판! 그러면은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어, 가위바위보.
백 판?
안 돼요. 지금 저는 할머니 봐야 돼요.
그러면은
할머니 봐야 돼요. 지금 딱 삼십 분에 끝내야 돼요.
그러면은 스무 판.
삼십 분에 하는 걸로.
스무 판으로 좀 빠르게.
어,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한 판 끝냈습니다.
자, 그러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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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하람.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아니. 니스.
니스. 스키.
키다리.
리어카.
카라멜.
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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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랑, 알, 멜,
카라멜. 응. 멜랑꼴랑 멜랑꼴랑 멜 멜 멜 멜 멜
멜, 멜, 이거, 이거, 멜,
멜 멜 멜 멜 멜 멜. 지금 막히고 있습니다.
멜, 이거, 아니, 이거 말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아는데, 멜로, 멜, 이거 말해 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전하람이 막히고 있습니다. 멜, 멜, 멜. 해도 됩니다. 멜롱 할락하죠. 아, 멜롱 티비?
아!
멜롱 티비?
아니요. 잠시만요.
멜롱만 할 거예요? 티비까지 할 거예요?
매, 매, 잠시만. 매, 멜, 멜, 멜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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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랑이,
멜, 멜, 아우, 아우. 어머, 다리 아프다. 좀 앉아야 되겠다. 멜랑, 멜랑이, 멜랑, 멜랑이라고 있습니까?
이.
멜랑이라고 있어요.
당연히 있죠. 멜랑이, 이.
아, 알았습니다. 이빨,
빨, 빨대,
대나무, 무무,
무침,
침대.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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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정, 대정원,
또 카운트 들어갑니다. 원숭이,
숙이, 이, 이였쓰기는 안 될 거고, 자, 이, 이,
원숭이. 카운트 들어갑니다. 십, 구, 팔, 칠.
이구아나,
나비 헐헐 날아다니는 나비.
비, 비둘기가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날아다닙니다. 다 비둘기가 나 구구구구구구 비둘기.
비둘기, 기러기.
기쁨 끝. 일 대 일.
아, 내가 지다니. 다시 한번 이제 삼 라운드 갑니다.
자, 안 내,
빵 시작합니다.
안 내면 진다.
아니, 아니지.
아, 이긴 사람부터지.
이긴 사람이 해야지.
자, 상어. 아, 잠시만요. 황규현.
현찰.
현찰, 찰, 찰, 찰떡.
그냥 떡, 떡, 떡 먹는 떡, 떡, 떡.
그냥 떡은 안 돼.
응. 떡.
찰떡.
그러니까 떡.
그냥 떡 안 되죠?
송, 송편떡.
떡, 떡으로 시작한 단어로 해야죠.
알았습니다.
떡, 떡.
찰떡.
네, 저거 찰떡 했잖아요. 그러니까 떡으로 시작하는 거 해야죠.
떡, 떡잎, 떡잎.
떡, 밑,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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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팔, 이팔이?
잎, 잎. 응. 이파리?
이게 맞나? 이, 이, 자, 이, 이, 입,
이파리? 리? 리? 어, 네, 통과합니다. 그러면 리, 리, 어, 예, 리 접수하겠습니다.
이팔이라.
리, 리어카.
카놀라유.
오, 카놀라유.
카가 놀라요. 아시겠죠?
<laughs> 유.
자동차가 놀라면 카놀라유.
아, 시끄러워요. 잠깐만요.
유.
유리, 유리.
이, 또리네.
어. 리, 리, 리자로.
리, 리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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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본.
본, 본, 본드, 본드.
본드?
붙이는 본드, 본드.
드, 드, 들어.
응. 두두두자로 시작된 말은 어?
들어. <laughs> 아니에요.
뭐 있는데 요즘 요즘 요새 잘 그거 하는 거, 하늘로 또 쭉 날고 하는 거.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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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카운트 들어갑니다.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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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드, 드리, 드, 드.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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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반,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잠시만요. 지, 아, 잠시만요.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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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들어와, 들어, 들어온 돼지.
아니야.
아니에요.
늦었어.
들어온 돼지, 들어온 돼지, 지, 들어온 돼지, 들어온 돼지,
어? 드럼 되지? 에이, 그건 아니지요.
드럼.
드론이라고 있었는데 네가 이제 시간이 끝나버렸어. 그래서 이 대
아니에요, 저가 일 아니에요. 일 말하기 전에 제가 했잖아요. 드럼, 럼. 아, 빨리 해요.
아니에요.
드럼, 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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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세요.
아, 럼, 럼으로 뭐가 시작될까요? 좀 가르쳐 주세요.
<laughs> 구독을, 구독을 누르면은 아이큐가 증가합니다.
럼, 럼. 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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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
원, 띵, 잉, 하기, 하기.
아, 뭔가 끝, 끝, 끝.
좋아요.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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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아, 좋습니다. 네. 넘어지다 안 되지요. 넘, 뭐라?
넘, 넘 됩니다.
넘사벽.
넘사벽, <laughs> 넘사벽, 벽돌.
돌덩어리.
돌덩어리. 이.
마스크 껴. 돌덩어리.
이. 이. 이.
이.
이쑤시개.
어?
이쑤시개.
아, 개. 개구멍.
개구멍? 개.
후.
이거잖아요, 이거.
그렇지.
이거, 이거.
그렇지.
개.
개. 아에다 이. 개구멍.
아, 맞네.
어. 멍.
개구멍. 멍.
멍으로 시작해야지.
멍멍, 멍멍이.
멍멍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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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지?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자로 시작된 말은 이불.
불? 제가 힌트 줬었죠?
네, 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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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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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집?
불집?
아닌가?
불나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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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개물.
불나비? 불나비? 불개미도 있잖아요. 불개미.
불개미 할까?
네.
불개미.
아까 힌트 줬기 때문에 저도 갚았습니다.
아! 불개미.
어, 미. 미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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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
소재.
응?
소재.
어?
소재. 소재.
소재?
성경.
어?
성경, 성경 오 대 제사. 소재.
아, 그거.
소재.
재. 재물.
죄, 재물.
어.
물건.
건강. 아, 건, 건빵.
빵, 빵,
빵, 빵, 빵, 빵, 빵, 빵, 빵점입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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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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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집! <laughs>
집밥.
집밥. 밥집.
집, 집. 천천히, 천천히. 물 좀 마실래? 어? 기침아.
집, 집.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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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을 가르쳐 주세요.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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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라인.
집, 집, 불집.
응. 응?
불집. 아, 집.
어.
집, 집, 밥집.
응. 니는
밥, 집, 집 라인은 피읍이잖아요.
집 라인이라고. 인, 인.
밑에 받침 비읍.
까오.
음, 뭐예요? 속이 쓸렸어.
너무 너무
속, 속이 쓸렸어요, 설마?
너무 예리해요.
설마!
가만있어 봐요. 집, 집, 집사, 집사.
집사?
어.
사진.
진또배기.
기쁨.
뿜뿜이.
이 녀석이.
사전에 보자. 뿜뿜이 있나?
이, 이, 이게 냥코탑.
응?
이게 냥코탑.
이게 양코탑? 탑으로 찾아야 되는 거야?
네. 이게 냥코탑. 이게 냥코탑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탑, 탑,
이게 냥코탑. 탑.
탑승.
탑승.
음.
승, 승, 승객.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비행기 타실 때 에티켓을 지켜주세요. <laughs>
뭐라 했어 금방? 승객?
승객. 그냥 객 할게요.
아, 객, 객석.
객석.
응.
석.
응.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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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당.
석당?
아니, 석.
석당이라고 없는데.
아니, 아니 저거 잘못 말했어요. 석상.
석 뭐?
석당.
석당. 당, 당나귀, 귀. 당나귀.
귀.
응.
귀가 잘 들리는 듯은 아니고 귀.
응. 단어 이야기하기로 했잖아. 귀.
귀지.
아, 어, 좋아.
귀뚜라미. 아, 귀지. <laughs> 귀지.
지렁이, 지렁이. 왜 니는 자꾸 도망가고 엄마는 저 엄마란다고 엄마는 여기 있어. 여기 와, 딱 와.
이?
아이고, 고모 무릎에 앉아.
이조. 이도. 이도.
어?
이. 이.
귀뚜라미, 귀뚜라미. 그러면 니는 뭐 해야 돼?
귀지 했으니까 지.
니,
렁, 이 했으니까 이네 또. <laughs> 이, 이, 이요.
이,
이를 리로 바꿀 수 있어요. 리어카.
어, 그렇지. 카, 카. 카세트.
카세트.
음.
트럭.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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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cky.
박스. 럭키박스? 럭키박스로 해줄게요. 스파게티.
스파게티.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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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자로 시작된 말은 여기도 있네요. 힌트 드립니다.
비둘기.
예?
아니지, 비둘기 했나 아까 전에?
응.
B B
T, T V, T V.
T V E T B B로 시작하는 거.
음, 음.
B B B B B 비소리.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
그럽시다.
아 이거 아 이거 편집을 못해요 이걸로는.
아, 이제 한 개만 갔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끄세요.